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22장 끝장까지 봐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여기 강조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그 말씀 없어지는 말씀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창세기 1장 2절부터 나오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셔요. 이 땅에 흑암이 있고 공허하고 무질서고 했던 땅은 하나님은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명령대로 이 땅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창세기 1장을 보면서 깨달았죠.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형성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한 우리 인생들을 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것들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본질이 뭐고 현상이 뭔지를 깨달아야 돼요. 어떻게 보면 사람이 걸어다니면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 있어요. 그림자가 얼마나 많이 따라다니는지 몰라요. 그림자가 나의 실체는 아니에요. 그건 그림자일 뿐이에요. 실체는 이 몸이에요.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본질이에요. 세상에 있는 것들은 현상이에요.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1장 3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자가 복이 있느냐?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어요. 진리라는 것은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보면 그래요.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는데 곧 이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정의를 내려요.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진리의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매년 12월 달에 보면 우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얘기해요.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세기에서부터 모양으로 형상으로 예표로 그림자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 말씀했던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베들레헴 그 말구에서 태어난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진리에 순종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오늘 사도 베드로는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됐다. 우리가 어떻게 깨끗해지느냐? 말씀이 육신이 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가 부여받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에 예수님의 거룩성과 나의 거룩성이 그대로 흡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는 깨끗해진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는 깨끗하진 않아요, 사실. 어떤 사람을 깨끗하다고 하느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어떻게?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이 하나님을 보시기에 깨끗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깨끗한 사람의 열매가 뭐냐? 깨끗한 사람, 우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나타나는 그런 모양들이 있는데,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뭐냐면 형제 사랑하기를 뜨겁게 피차한다. 할렐루야. 왜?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의 성품이 그대로 우리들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속성이 우리에게 들어오니까 진리를 순종하는 그 순간부터, 내가 구원받은 순간부터 예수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게 진리를 순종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들이 나타나는 열매가 뭐냐면, 우리는 형제 사랑하기를 그것도 마음으로 피차 뜨겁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게 열매예요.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니까 그 말씀을 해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율법의 완성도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것이 첫째 되고 큰 계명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너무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우리가 영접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의 본 모습이 뭐냐? 내 마음에 사랑이 있은 사람. 그렇게 마지막 때를 우리가 맞이하면서 세상에 이렇게 종말을 다가오는 시간 속에서 내 마음에 뜨거운 사랑이 있을 때 그 마지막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 자체가 말씀이기 때문에, 본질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들어오는 순간에 하나님의 성품, 속성인 그 사랑의 속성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것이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다 용납하고 그런 사람들은 피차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합니다. 오늘 두 번째 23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살아있는 말씀이래요. 죽은 말씀이 아니고 살아있는 말씀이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진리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우리가 사는 삶들을 보면 정말 살아있어요. 죽은 자가 살아나고 안 되는 자가 되고 없는 자가 있게 되고 장님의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런 기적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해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도 하지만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안에 거하면 내 삶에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장님이 눈을 뜨는 거예요. 죽었던 어린 소년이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가 잔다고 얘기했을 때 조롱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믿어요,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임하니까, 썩은 시체에 임하니까 완벽한 인간으로 다시 살아나는 나사로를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볼 수가 있어요. 에스겔이 환상을 봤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에스겔한테 말씀을 합니다. 너 말씀으로 선포해라. 뼈들아, 살이 채워지고 근육이 채워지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될지어다 명령했더니 그 마른 뼈들이 한순간에 처걱처걱처걱처걱 뼈들이 맞춰지면서 여호와의 군대가 되는 환상을 보는 그 에스겔을 우리가 에스겔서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우리가 이 종말을 깨닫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말씀으로 선포하세요. 안 되는 가운데 된다고 말하세요. 연약한 가운데 나는 강건하다고 말하세요. 내가 질병 가운데 나는 고침받았다고 말하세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되어지게 하십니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씨라고 말하고 있어요. 씨. 성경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그 비유를 말하고 있어요. 그 씨는 밭에 뿌려지는 거예요. 근데 밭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돌짝밭이 있고 길짝밭이 있고 가시넝쿨 밭이 있고 그 다음에 옥토가 있더라고요. 옥토.
오늘 우리 심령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살아있는 말씀을 받을 때 살아있는 옥토가 돼야 돼요. 옥토, 옥토. 쓴뿌리들이 재어지고 그 돌짝 같은 것들이 다 걸러져서 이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면 특성이 나타나는데 그게 뭐냐면 부드러워요. 마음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요. 그냥 저쪽에서 팍 하고 쏴도 그래 그래 그러고 넘어가. 근데 이 가시가 있는 사람들을 보면 같이 싸워. 우리 이거 제하셔야 돼요. 항상 부드럽게. 누가 뭐라 그래도 부드럽게. 부드러워서 하나님의 씨가 떨어지면 성경대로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결실을 맺는 그런 세계선교교회 성도들 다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있고 운동력 있어서 영혼육 관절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면서 그런 사람들에게 많은 열매들을, 많은 축복들을 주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 육체 건강한 것 같지만 이제 좀 있으면요 본향으로 가야 돼요. 육체는 흙이기 때문에 우리 육체의 흙은 흙으로 돌아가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영혼, 영원한 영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인데 그것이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말씀대로 우리 살아있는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영광들 똑같아요. 풀처럼 꽃처럼 시들고 없어져요. 하늘에 있는 영광만이 영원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말씀의 본질이신 이 땅에 오셨을 때 천군 천사들이 그때서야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려요. 그게 진짜 영광이에요. 아멘. 풀은 시들고 꽃은 마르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세세토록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Good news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졌던 이 성경 60권의 그 말씀이 good news예요. Good news. 이 말씀이 정말 복된 소식이에요. 복된 소식. 이 말씀의 복된 소식을 읽기 시작하고 우리가 먹기 시작하고 진리에 순종하기 시작하게 되면 우리가 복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복된 사람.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시겠다, 오시겠다, 내가 보내주겠다, 보내주겠다 했는데 2000년 전에 오셨어요. 복음으로 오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의 본체로 오셨어요. 예수님이 진리예요. 복음이 진리예요. 복음이 복된 소식이에요. 우리는 그 복된 소식을 듣고 살고 있는 거예요. 사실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과 저는 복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복된 소식을 듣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하늘나라의 영광에 복된 그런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는 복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하늘나라의 그 엄청난 진리의 복을 가지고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만큼 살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 믿는 대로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늘 고백해요. 믿음이 적게 갖지 말고 크게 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이 산을 들려 바다에 던지라 그래도 던져졌고, 바로 예수님이 그들에게 시청각 설교를 했는데 풍랑이 일어나고 그 갈릴리 바다에서 이 당장 죽게 생겼지만은 예수님이 낮잠을 주무시다가 일어나서 바람아, 파도야, 멈춰라 명령을 했더니 파도도 순종하고 그 거센 풍랑과 그 바람이 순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빼앗겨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그런 믿음이 막 욱신욱신 생길 때 우리는 그 말씀 속에 사랑이 풍성하게 넘쳐나기 시작하고 그 이 땅에 있는 육체와 그 다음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영광을 우리는 거기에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이 되시는 거예요. 그 세상의 영광 때문에 내 영혼을 팔지 않고 거기에 시험 들지 않고 모든 육체, 모든 영광은 풀과 같고 꽃과 같고 시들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영원토록 세세토록 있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그런 백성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정말 옥토가 돼서 정말 부드러워서 이 안에 형제 사랑하기를 마음으로 뜨겁게 피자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